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 영상입니다. 일요일 영상 시작해 볼게요. 어제는 어떻게 말복 더위에 몸보신들 많이 하셨나요? <laughs> 어제도 그래도 다른 날보다는 좀 선선했었죠. 어제는 제가 두 번째 그 라방도 했었었는데요. 나름 그래도 <laughs> 여러분들이 또 들어와 주셔서 잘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좀 이제 나방에서는 가벼운 아이들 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선인장 예쁜 아이들, 멋진 아이들 올려볼게요. 예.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첫 번째 아이. 자, 이 아이는 일본 오베사 프로리페라입니다. 프로리페라. 아주 큰 사이즈. 자, 이렇게 멋지죠? 자, 프로리페라. 지금 시간이 저녁 시간이라 좀 어두워요. 어둡습니다. 요렇게 큰 대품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자, 요 아이 요렇게 큰 사이즈. 자, 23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23만원. 자, 요렇게. 아, 무지무지 좋습니다. 아주. 자, 요런 아이. 23만원 가는 아이. 25만원짜리예요. 원래는 25만원짜리인데 2만원 할인해서 23만원 보내드립니다. 자, 요렇게 큰 사이즈. 지금 층이 몇 층인가요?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자, 요렇게 좋습니다. 자, 요렇게 생긴 아이 대품 사이즈. 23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요. 자, 이 사이즈가 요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 옆 사이즈. 요런 사이즈 23만원 프로리페라. 일본 오베사 프로리페라였습니다. 자, 첫 번째 아이. 자, 요 아이였고요. 아, 사이즈가 커서요. 제가 들기도 좀 그렇습니다. 자, 조심스러워요. 자, 두 번째 아이입니다. 상아환. 상아환이에요. 실생 상아환. 제가 아기 때부터 키운 아이, 아기 때부터 키운 실생입니다. 자, 이렇게 잘 키웠죠. 자, 요 아이 3만원 가는 아이예요. 3만원 갑니다. 자, 이렇게 지금 벌써 화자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꽃은 아직 안 피었습니다. 네, 너무 제가 키운 아이라 그런지 진짜 잘 컸다. 자, 요런 아이 3만원, 3만원 보내드릴게요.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아주 튼실해요. 자, 요런 아이 3만원 상아환 실생아이, 자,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 아이입니다. 세 번째 아이인데 이 아이는 맥도가리입니다. 맥도가리. 자, 요런 아이. 아, 근데 요 아이가 색깔이 이렇게 뜨거울 때 물을 주면 이렇다네요. 이렇게 뜨거울 때 물 주지도 않았는데 색깔이 이렇게 되었어요. 꽃도 폈습니다. 근데 자, 뭐 크게 뭐 보기 흉하거나 그러지는 않은데요. 깔끔하면 더 좋지 않겠어요? 자, 네, 맥도가리들이 대부분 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병이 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요 아이 15만원, 15만원 보내드릴게요. 굉장히 가격은 아주 착하게 보내드립니다. 자, 요 아이 제가 2년 키웠습니다. 2년 키웠어요. 자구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큰 거만 9개예요. 큰 거만 9개고 지금 붙어 있는 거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딱 엄마 몸에 붙어 있는 것만 6개. 6개가 붙어 있어요. 올해 새로 나온 것만 6개가 붙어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일곱, 여덟 개네요. 8개. 8개가 붙어 있네요. 9개. 아, 자구는 지금 많이 붙어 있어요. 15만원. 15만원 보내드립니다. 자, 요렇게 15만원 보내드릴게요. 맥도가리. 사이즈는요, 지금 꽤 큽니다. 요렇게 10cm, 11cm, 11cm 나와요. 11cm 나옵니다. 자, 키는 자, 이렇게 8cm, 8cm 나오고요. 자, 이렇게 15만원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요렇게 또 생긴 아이들이 있습니다. 사자두인데요. 자, 사자두 실생들. 자, 가시가 이렇게 까만 애가 있고요. 이렇게 하얀 애가 있어요. 백가시, 블랙가시. 이렇게 몸매도 살짝 다르죠. 몸매도 이렇게 살짝 달라요. 이렇게 사자두입니다. 사자두. 요 아이들은 실생인데 수입이에요. 수입입니다. 실생, 수입. 자, 요 아이는 8만원, 요 아이는 9만원 가는 아이예요. 자, 요 아이는 9만원짜리입니다. 아, 이름표가 가시가 있어가지고 떼기가. 자, 요 아이는 9만원, 9만원, 8만원. 자, 백가시 8만원, 블랙가시 9만원. 이렇게 사이즈는 10cm, 블랙가시가 10cm 돼요. 자, 요렇게 됩니다. 요런 아이 9만원, 10만원 갈 거예요. 실생.
자, 이렇게 있고요.
아론소이. 아론소이 조금 전에 제가 물을 줬어요. 너무 말라 있어서 꽃이 올라오길래 물을 지금 이렇게 촉촉히 줬습니다. 아론소이 대품짜리 실생. 아, 꽃이 5송이가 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자, 아론소이 실생 대품짜리 20만원 갑니다. 20만원 가요. 자, 요 아이 지금 분 사이즈가 12cm 분에 들어있어요. 12cm 분에 들어있는 요 아이 20만원 갑니다. 자, 요 아이 실생. 자, 이쁘죠? 꽃이 활짝 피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자, 요 아이 20만원 가요. 아, 아론소이였습니다. 그리고 오베사금. 오베사금. <laughs> 대단하죠? 자, 요 아이도 몇 번 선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아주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이야, 대단하죠? 자, 이렇게. 지금 자구만 해도요. 자구만 해도 굉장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엄마도 많이 컸고요. 자구도 지금 자구를 따도 돼요. 따도 될 만큼 컸습니다. 이제 얘네들이. 자, 이렇게 제가 멀리 해야 화면에 다 들어와요. 멀리 해야 화면에 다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가요. 볼게요. 식물 사이즈 키가 13cm, 13cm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지금 전체적인 사이즈는요, 10, 20, 30cm 정도 됩니다. 30cm. 전체적인 사이즈가 30cm 정도. 자, 요 아이 분 포함해서 20만원 갑니다. 20만원 보내드릴게요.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가는 겁니다. 요렇게 키우시려고 해보세요. 자, 제가 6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아이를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저쪽에 있는데 이 아이가 55,000원짜리예요. 이 아이가 55,000원짜리. 자, 요렇게 분 포함 20만원. 너무 멋지죠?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 아이도 굉장히 멋있어요.
멀티코스타투스.
크고 대품입니다. 아주 대품이에요. 자, 이 아이 자구도 이렇게 많이 밑에서 달고 있고요. 자, 한 몸이에요. 당연히 한 몸이죠. 자, 실생. 자, 이렇게 너무 멋있죠. 지금 분 사이즈가요. 분 사이즈 한번 볼게요. 18cm 분입니다. 18cm 분. 18cm 분. 18cm 분에 이렇게 들어있는 아이예요. 대형입니다. 대형. 18cm 분에 들어있는 요 아이. 멀티코스타투스. 요 아이 지금 제가 몇 개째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몇 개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 아이 제가. 근데 지금 또 자구를 위에서 또 달아요. 이렇게. 위에서 자구를 또 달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 20만원 가요. 20만원 갑니다. 18cm 분에 가득 들어있어요. 자, 요 아이 20만원 보내드립니다. 멀티코스타투스. 자, 보라색으로 물이 들죠. 자, 멀티코스타투스 20만원 가겠고요.
아이도 굉장히 멋있는 아이.
난봉옥이에요. 실생. 자, 아주 힘줄이 이렇게 도드라졌어. 얼마나 멋있나 보세요. 힘줄이 아주 도드라졌어요. 자, 백조 돌기 난봉옥. 돌기가 약간씩 있어요. 자, 이렇게 육각에 너무 멋있지 않으세요? 육각입니다. 요 능선에 이 지금 백조가 너무 멋있어요. 자, 이렇게 요 아이 15cm 분에 있습니다. 15cm 분에 들어있는 아이예요. 요 아이 8만원 갈게요. 8만원. 8만원. 실생 아이 8만원 갑니다. 너무 멋있잖아요. 육각. 자, 이렇게 큽니다. 멋있죠? 8만원 가겠습니다. 난봉옥. 백조 난봉옥.
레부티아입니다.
레부티아입니다. 레부티아. 이 아이는 꽃이 주황으로 굉장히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레부티아. 자, 이렇게 수형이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수형이 이런 식으로 뒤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아치식으로. 자, 이렇게 멋있는 아이. 꽃이 지금 또 피려고 꽃대가 자꾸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 이 아이 3만원 갑니다. 대품. 대품. 꽃 보세요. 참고로 꽃 올려드릴게요. 꽃이 그렇게 예쁩니다. 이 아이가. 자, 이 아이 3만원. 대품 사이즈예요. 사이즈도 한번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20cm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20cm 가까이 돼요. 정말 크죠? 자, 이 아이도 3만원 갑니다. 꽃이 예뻐요. 이렇게 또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는 또 보기 힘드실 거예요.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빛깔 보세요. 빛깔. 빛깔이 연두빛이에요. 자, 천파만파입니다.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 실생. 자, 이 아이 10만원 가는 아이예요. 사이즈도 적지 않습니다.
자, 위에 화자 보시고요. 화자 보세요. 자, 이렇게 화자가 하얗게 소뭉지처럼 올라왔죠. 10cm입니다. 10cm. 10cm 키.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고급스럽게 생겼잖아요. 색깔이 벌써 연두색인 게 오래됐다고 써 있잖아요. 오래 묵은 아이라고. 자, 대신에 그래도 이렇게 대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자, 요 아이 천파만파 10만원 갈 거예요. 너무 너무 고급져요. 자, 10만원 갑니다. 요 아이도 아주 멋있는 아이예요. 자, 요 아이도 정말 제가 여러 개 팔았습니다. 아주 판매 많이 한 아이예요. 온츠카입니다. 온츠카. 온츠카 대품 사이즈. 자, 오각이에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이렇게 15cm, 15cm 나갑니다. 15cm 온츠카. 자, 10cm, 10cm. 요렇게 지금 멋있는 아이. 자, 이렇게 문양이 일단은 고급스러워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 12만원 갑니다. 12만원. 12만원 갑니다. 온츠카 대품 사이즈. 자, 너무 멋있어요. 12만원 갑니다. 티오난사, 티오난사.
그리고
이 아이도 귀한 아이죠? 자, 이렇게 지금 이 아이가 12cm 분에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12cm 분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 사이즈 이렇게 실생이고요. 자, 이렇게 이 아이가 꽃이 지난번에 폈었는데 제가 사진을 저장을 못했어요. 자, 이 아이 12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12만원 갑니다. 티오난사. 자, 사이즈 크죠? 좋습니다. 아주 이 아이도 고급 식물에 속하는 아이 티오난사였습니다. 지금 제가 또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해 보았어요. 자, 루미글란스입니다. 루미글란스. 예쁘죠? 위에 이렇게 자구들을 너무 예쁘게 달아준 거예요. 이 아이들이. 너무 예뻐요. 루미글란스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볼까요? 아, 진짜 이뻐.
24cm, 24cm예요. 24cm입니다. 24, 20, 24, 25cm 정도 되고요. 자, 여기는 10, 15, 10, 15, 16cm 정도? 옆으로는 그 정도 돼요. 자, 이 아이 7만원 갈게요. 7만원. 분포함 7만원. 너무 착해요. 자, 요렇게. 얼마나 예뻐요. 너무 예쁘잖아요. 아우, 자구 봉우리에 이렇게 자구들이 싹 달아주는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냥 끄트리가 자구 하나도 없을 때 그때에도 이뻤었는데, 이렇게 끝에 자구가 하나도 없었을 때도 이뻤었는데 끝에 이렇게 자구를 달아주니까 더 이쁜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요 아이 분포함 7만원 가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소개하고요. 아프리카 식물을 또 한번 그냥 살짝 구경만 하고 마무리 할게요. 자, 아프리카 식물이 또 찾으신 분들은 뭐가 있나 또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다 소개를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요. 어떤 식물들이 있나 보시고 주문하시면 또 제가 문자로 이렇게 사진 드리고요 합니다. 잠시만요. 자, 작은 아이들서부터요. 작은 아이들서부터 자, 이렇게 다 있습니다. 지금 안에 실내에 있는 아이들만 또 이렇게 있고요. 밖에 노지에 아이들도 또 있습니다. 밖에 노지에 아이들도 다 있으니까요. 지금 꽃몽울이 다 져서 이렇게 앉아있는 애들이 밖에 많이 있어요. 노지에. 지금 꽃 피기만 기다리고 있는 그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꽃 피면 사진 올려드리려고 제가 아직 자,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자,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문자 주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사진 드릴 테니까요. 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내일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